우리 삶에서 복이란 무엇일까요? 많은 사람들이 부와 성공을 떠올리죠. 더 좋은 집, 더 좋은 차, 더 높은 자리, 그것들을 얻기 위해 정말 열심히 달려갑니다. 하지만 막상 원하던 것을 손에 쥐었을 때 예상치 못한 불안과 걱정이 함께 찾아오는 경험 혹시 없으신가요? 성경 잠언 십 장 이십이 절은 진정한 복에 대해 아주 중요한 사실을 알려줍니다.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은 사람을 부하게 하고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아니하시느니라. 이 말씀에서 부하게 한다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깊은 의미를 가집니다. 화면 속 가득 쌓인 풍성한 수확물처럼 물론 하나님은 우리에게 물질적인 필요를 채워주시기도 합니다. 하지만 그보다 더 큰 복은 바로 우리의 마음과 영혼이 풍요로워지는 것입니다. 감사하는 마음, 사랑하는 관계, 삶의 의미를 발견하는 기쁨 같은 것들이죠. 그리고 이 말씀의 핵심은 바로 뒷부분에 있습니다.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아니하신다. 이것이 세상의 복과 하나님의 복을 가르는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. 세상에서 얻는 것들은 종종 그것을 지키기 위한 스트레스, 더 많이 가지려는 욕심, 다른 사람과의 비교에서 오는 좌절감을 동반하죠. 그것은 근심이 섞인 복입니다. 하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복은 우리의 영혼의 짐을 더하지 않습니다. 오히려 무거운 짐을 내려놓게 하죠. 그 복은 우리에게 깊은 평안과 흔들리지 않는 안정감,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도 기뻐할 수 있는 마음을 선물합니다. 지금 무언가를 좇으며 마음이 지치고 힘든가요? 그렇다면 잠시 멈춰 근심 없는 복을 주시는 하나님께 시선을 돌려보세요. 당신의 삶이 세상이 줄 수 없는 참된 풍요와 평안으로 가득 채워지기를 축복합니다.